Don't make a plan of fighting. That is a very good way to lose your teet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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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much to remember.
여기서 바로
If you try to remember, you will lose.
나가진 않고 벌써 재밌어, 항주 여행이.
화장실도 이 정, 이 정도면 됐지 뭐.
코코. 아, 아, 생각보다 큰데? <laughs>
셀피는 귀여워지는 것인가?
겉에는 별거 없지만
우와, 아내가 이쁘다.
너무 예쁘지?
예뻐. 생가티로잖아.
어.
헐.
이거
언니 막 그거 계속 위에만 보고 다니는 거 아니야? 그러다 막 앞에 확실히 면세로 그나마 싸게 사니까 나.
에스티로더 이렇게 조그매?
봐봐. 더 작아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. 작았나 원래?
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, 이거?
그것도 가격 사악하지 않아? 봐봐.
응.
어, 언니 거랑 내 거랑 다르다. 이- 아닌가? 원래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.
더블웨어 이 자식.
맞아, 두 개 좋지.
가격만 바닐라 코도 생각보다 작은데? 맞아. 근데 그 프라이머는 조금만 써도 잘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. 나도 예전에 써보고 싶었는데.
아, 근데 생각보다 조그만데? 나 많이 들고 다니기 좀 모공을 막아준다는. 아, 프라이머 이런 느낌이구나. 응, 부들부들하지 않아? 응. 만져볼래? 어, 맞아. 좋지 않아? 응, 신기하다. 그래서 이런, 나 요즘에 이런 데 막 커지잖아, 모공.
응.
그런데 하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. 좋아, 내일 아침에 사용해보겠어. 좋아, 좋아. 좋아.
뭐, 뭐 없나?
어디 갔어? 날라갔지?
이거 어떡하지?
못 잡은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가 너무 중국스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
빨간 거 맞네.
이렇게?
어.
우리가 갈 양꼬치 집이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.
Hi hi. 저희는 양꼬치를 먹으러 왔습니다.
저거다 저거. 이거 천슈어.
오. 어, 약간 좀 고급지게 생겼네요.
약간 <laughs> 핫하대요.
방송용 멘트.
<laughs> 유학생들에게 핫한 양꼬치집이라고 합니다.
오, 기대된다. 어?
뭔가 아니 특이하더라고. 어, 저 로봇이야?
오, 로봇 hi.
뭐야?
인사도 한번 해볼까? 찍어놓을까, 로봇?
你好，欢迎光临一个菜说海鲜餐。
어디 갔지?
안쪽?
언니, 힙한데?
힙한데? <laughs> 잡채 같은 걸 것 같기도 하고. 먹자. 일로 옮겨서. 왜냐면 다음 거 여기 두고 또 찍어야 되거든. 양 되게 많네. 아, 냄새 되게 좋아. 음.
그때 그거랑 또 다른 맛 난다.
좀 덜 진한 것 같아.
응.
이 카메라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. 음식.
근데 이게 핸드폰보다 화질 훨씬
이거는 양고기랑 떡이랑 등등.
항저우에서는 근데 별로 안 신기할 것 같아.
그러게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삼겹살이겠지?
얇다.
너무 얇아. 짜다. 짜니까 면이랑 같이 먹는 걸로.
맵다, 그리고.